지리산 깊은 산골 외딴 집 하나. 그곳은 할머니께서 70년 넘게 혼자 살고 계신다. 휴가를 받아 찾아간 할머니 댁. 그리고 첫날 밤 자정이 지나고 드르륵 드르륵 산속 어딘가에서 톱질 소리가 들렸다. 둘째 날도 자정이 지나면 어김없이 소리가 들려왔다. 셋째 날 밤 대문이 열리는 소리에 밖을 내다보니 할머니께서 한 손에 톱과 자루를 들고 밖으로 나가는 걸 봤다. 호기심에 서둘러 쫓아가 보았지만 할머니를 찾을 수 없었다. 다음 날 아침 할머니가 사라졌던 길을 따라가 보니 작은 흙더미들이 줄지어 있는 곳에 다다랐다. 그곳에 할머니가 계셨고 손에는 여전히 낡은 톱이 들려 있었다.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. 이게 다 뭐예요? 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돌리며 말씀하셨다. 이 산은 그들을 데려가. 난 그들을 도와줄 뿐이야. 그날 밤 자정이 지났지만 대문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. 그런데 내가 자고 있던 방문이 열고 할머니께서 말씀하셨다. 네 차례가 되었다. 가자구나.